자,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야채를 많이 먹으면 암에 걸리지 않고 암이 낫기도 하고 예방 효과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특정 야채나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암 예방 효과가 있다고 선전하기도 하죠. 여주를 갈아서 마시면 암이 예방이 된다, 치료가 된다, 이런 말도 있고요. 하지만 야채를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해서 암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냐 하면 아직까지 명확하게 확인된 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야채가 분명히 우리 몸에 많은 비타민을 공급해주고 좋은 에너지원인 건 부정할 수 없지만 많이 먹을수록 몸에 좋다고 하는 건 전혀 근거가 없어요. 매일매일 일정 양을 섭취를 하는 것은 영양 밸런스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 단순히 야채를 꾸준히 먹던 사람이 한꺼번에 더 많은 양을 먹는다고 해서 암에 대한 예방 효과가 높아지는 건 결코 아닙니다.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지방 이런 것들과 야채를 함께 먹으면서 영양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길이지 어느 한쪽으로 지나치게 편중하는 것은 확실하게 좋지 않습니다. 누구는 이런 음식을 먹어서 암을 고쳤다더라, 누구는 이런 식단을 했기 때문에 암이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았다더라, 이렇게 많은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개개인의 사정일 뿐이지 그것이 일반화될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 어떤 야채를 먹어서 어떤 식단을 꾸준히 평생을 유지했기 때문에 암이 걸리지 않았다, 이런 확실한 근거가 될 만한 연구는 없었습니다. 줄기세포의 연구에서 암세포만을 찾아서 공격하거나 암에 대한 내성을 길러주는 연구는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직접적인 방법으로 암세포를 찾아서 죽이거나 정상적인 항체들을 공격하지 않고 암세포를 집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은 서양의학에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지만 특정한 야채를 많이 섭취하거나 다양한 야채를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항암 효과가 있거나 예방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는 아직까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식단에서는 편식하지 않고 여러가지 음식들을 골고루 먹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